안녕하세요. 팩토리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올해 봄에 개통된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내촌 IC와 아주 아주 근접한 매매 물건입니다. 오늘의 매매 물건 면적은 1033평이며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현재 묵전인 상태입니다. 인허가는 보시는 것처럼 마을 도로 쪽으로 허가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진입하는 도로는 5톤 차량은 무난하게 진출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사용상 도로로 활용할 수 있는 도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도로는 고속도로의 부채 도로로 도로폭이 넓으며 일자형 도로이기 때문에 모든 대형 차량 출입이 가능한 도로로 국유지 일부를 활용하신다면 진출입이 가능한 방향이 되겠습니다. 토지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성장관리계획구역은 남부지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 매매 물건의 토지 경계는 이와 같습니다. 빨간색 테두리 부분이 토지 경계입니다. 용도 지역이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20%, 용적률 100%가 적용되는 토지입니다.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의 종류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일부와 종교시설, 판매시설, 병원, 일부의 공장 건축물 및 자동차 관련 시설 등이 건축이 가능합니다. 다만 성장관리계획구역이 남부지역이기 때문에 300m 안에 주택 및 정원시설 유무에 따라 제한사항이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토지는 전체적으로 평지이기는 하지만 인접토지와 고저차가 있기 때문에 토목공사가 필요합니다. 현재 지목이 농지인 전이고 용도지역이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자격증명 발급이 필요합니다. 특별한 불법사항은 없기 때문에 매수인의 취득요건만 확인되면 무난하게 발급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토지 매매 물건은 고속도로 IC와 가까운 입지 조건과 국도에서 근접한 위치이기 때문에 활용성이 우수한 토지이며 토지 모양과 토목공사 필요성을 감안하여 책정된 금액인 평당 175만원으로 매도를 희망하십니다. 오늘의 매매 금액은 18억 775만원입니다. 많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